한국 연예계에서 흥미롭고 긴장되는 두 가지 뉴스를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우리는 손예진과 충격적인 소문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녀가 쌍둥이를 임신하고 둘째 아이를 가질 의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커플의 임신 소식은 정말로 커뮤니티를 동요시켜 인터넷 사용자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누구나 이 유명한 커플이 가족의 새로운 구성원을 환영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 모두는 이 정보가 공식적으로 확인될지 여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머무르지 않고 김고은이라는 배우 역시 묵묵히 있던 기간을 깨고 뜻밖의 이야기를 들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손가락에 약혼 반지를 착용한 것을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이 반지의 출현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흥분과 기대에 빠뜨렸으며 많은 사람들이 김고은이 약혼하고 근거리 미래 결혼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시기에 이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공식 발표를 기다릴 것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손예진이 쌍둥이 임신 중이며 두 번째 아이를 낳기를 원한다는 정보에 대한 논란이 거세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흥미로운 토론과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빈 부부의 팬들은 아직도 이 정보를 믿기 어렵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예진과 현빈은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커플 중 하나로 그들은 2021년에 공개적으로 연애를 고백하고 결혼식을 올림으로써 많은 팬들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쌍둥이 임신 가능성에 대한 정보가 나올 때 이것은 매우 주목할 만한 소식입니다. 손예진이 쌍둥이를 임신하고 두 번째 아이를 원한다는 정보는 실제로 주목을 끄며 온라인 커뮤니티에 관심을 끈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정보의 정확성에 대한 결론을 내리기 전에 몇 가지 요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연예계에서는 소문과 논란이 흔한 일이며 연예인의 임신 정보는 종종 확실하지 않은 출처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손예진과 현빈 혹은 그들의 대리인으로부터 공식적인 정보와 확인을 기다려야 합니다. 둘째로 많은 인기 커플, 특히 손예진과 현빈과 같이 최근에 결혼한 경우 아이를 낳을지 말지는 중요하고 개인적인 결정입니다. 그들의 가족 계획에 대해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그들 스스로뿐입니다. 이 정보가 사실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그들에게는 큰 기쁨이며 우리는 그들을 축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정보가 거짓 정보나 소문이라면 그들에게 불필요한 불편함과 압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손예진과 현빈 모두가 대중의 큰 관심을 받으며 많은 팬과 언론의 압박을 받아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배우로부터 아직까지 공식적인 정보와 확인이 나오지 않았으며, 이것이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정보를 의심하는 이유입니다. 이로 인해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특별한 관심이 발생하며 그들로부터 공식적인 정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상황에서는 공식적인 정보를 기다리고 두 배우의 개인 정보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손예진과 현빈이 가족에 대한 정보를 적절한 시기에 공개할 것을 기대하며 그들의 모든 결정을 지지해야 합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손예진의 쌍둥이 임신 소문이 거의 폭풍처럼 일어나며 온라인 커뮤니티는 안절부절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유명한 아름다운 여배우가 그녀의 남편인 배우 현빈과 함께 둘째 왕자나 공주를 가질 수 있다고 믿을 수 없습니다. 이 소문은 손예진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귀여운 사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진에서 그녀는 큰 배를 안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습니다. 즉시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녀의 상황과 그녀의 삶의 진정한 사랑, 현빈에 대한 수많은 질문과 추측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유명한 커플에 대한 축하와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농담이나 광고 프로젝트의 일부에 불과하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손예진과 현빈의 사랑 이야기는 텔레비전에서부터 언론까지 어디에서나 공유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술의 세계와 유명 인사들 사이에서 사랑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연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커플입니다. 김고은, 드디어 침묵을 깼다. 약혼 반지를 착용하고 등장. 한류와 K 드라마 세계에서 이민호와 김고은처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커플은 드물다. 최근에 이 두 명의 사랑받는 배우들은 약혼 소문의 중심에 자리하게 되었으며 그들의 연애 생활에 대한 팬들의 흥분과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이 두 인기 배우는 더 킹, 영원한 군주에서 놀라운 화면 화학 반응으로 유명한 다이나믹한 듀오로 그들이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며 약혼 중일 수 있다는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배우로 유명한 이민호는 꽃보다 남자와 푸른 바다의 전설의 역할로 인정받고 다재다능한 배우 김고은은 도깨비와 치즈 인 더 트랩에서의 연기로 유명합니다.
그동안 이민호는 개인적인 삶을 비밀로 지키며 김고은과의 약혼에 대한 최근 소식은 한류 커뮤니티에 충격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그들이 좋아하는 스타가 마침내 그의 현실에서의 여왕을 찾았을까 하는 궁금증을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이 이야기를 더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이 두 사람이 최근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며 약혼 반지로 보이는 것을 날뛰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의 팬들은 이 마법 같은 커플의 잠재적인 결혼을 대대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을 내기 전에 원천에서 들어보아야 합니다. 김고은 본인이 메리 CA와의 인터뷰에서 반지 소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손가락에 착용한 반지, 약혼 반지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반지가 고등학교 때부터 그녀와 함께했으며 매우 감정적인 가치를 가진 그녀의 어머니로부터의 생일 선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민호에 대해서는 아직 공식적인 발언이나 예상되는 로맨틱 관련 사항에 대한 공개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인기 스타 이민호는 개인적인 삶에 대해 항상 입술을 꽉 다물었으며 팬들에게 최선을 바라며 추측을 하도록 남겨두었습니다. 만약 이 소문이 사실로 드러나게 된다면 이민호와 김고은의 예정된 결혼에 대해 세계 각지의 팬들이 너무나 기대를 넘어 열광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커플의 화면상에서의 케미는 이미 그들의 팬들에게 지울 수 없는 기억을 남겼으며, 만약 그들의 화면 밖의 사랑 이야기가 더 킹, 영원한 군주에서의 캐릭터만큼 매혹적이라면 이 사랑스러운 두 사람에 대한 동화 같은 해피엔딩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커플로부터의 추가 업데이트와 확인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